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드디어 큰 관심과 기대를 받고 있던 게임 파이널 판타지 최신판 16편이 자, 발매되었는데요. 정말 시리즈가 장수 시리즈죠. 자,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의 성공이 없었다면 이런 자, 16편까지 장대한 사가가 이어지지 않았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 자, 이번에 그럼 특징 리뷰 제가 정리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플랫폼은 PS5로 지금 독점이고요. 기간 독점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뭐 1년이나 6개월 지나면 PC, 스팀으로 플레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해상도로 말이죠. 4K 해상도로 끝내주는 그래픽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게임은 특징은요. 자, <clears throat> 일단 제작 참여자가 파이널 판타지 14 하면 온라인 팬들이 엄청 많죠. 전 세계적으로 돌풍을 일으키기도 했는데요. 그 프로듀서가 참여한 게임이라, 자, 이전에 미소년들이 대거 등장했지만 이번에는 터프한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자, 다른 뭐 미국 게임 뭐 RPG들은 자, 진행하다 보면 막히고 뭐 게임 공략을 보고 풀어야 하는 경우가 많았고요. 뭐 게임하다 막히면은 기운 빠지죠. 하지만 이 제작 의도가 누구나 다양한 사람들이 즐길 수 있게 쉽게 플레이할 수 있게 제작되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16의 게임 방식은 영화 같은 멋진 컷신 이 등장하고요. 또 이제 약간 선형적이라 가라는 대로 이제 목표 지점으로 가면 싸우고, 자, 싸움도 이제 액션 방식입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아시죠? 그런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그리고 콤보도 억지로 넣었다고 하고요. 자, 그리고 임무를 해결하고 보상도 받고요. 이렇게 아이템으로 캐릭터를 레벨업도 하고 강화도 시킵니다. 뭐 장신구 착용하면 점점 강해지겠죠? 자, 이런 방식으로 계속 진행합니다. 정해진 스토리가 있고요. 자유도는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답게 뭐 선형적인 구성입니다. 뭐 그냥 필드, 뭐 open world field 이런 데서만 뭐 왔다 갔다 뭐 경험치 파밍하는 정도였죠. 자, 반복적인 파밍은 원하면 되고요. 이렇게 유저의 선택이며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전투가 힘들면 기본적으로 주는 오토 장신구를 이용해서요, 싸우세요. 그럼 자동으로 싸우고요. 잘 죽지 않습니다. 자, 액션 타격감이 우수하고요. PS5의 장점으로 자, 성능이 뭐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픽은 우수합니다. 자, 그리고 성우 연기가 살짝 어색한 부분도 있지만 파이널 판타지 14의 자, 제작진이 훌륭하기 때문에 좋은 평가를 얻고 있습니다. 자, 파이널 판타지 14 프로듀서 작품으로 좀 더 높게 평가 뻥튀기 받은 느낌도 있고요. 자, 그리고 외국에선 또 흑인 캐릭터가 전혀 없다고 불만을 토로하는 어처구니 없는 사실도 있습니다. 사실 좀 얻는 건 좀 그러네요. 자, 미국 게임은 다양한 인종을 넣고 있거든요. 자, 스토리는 재미있고요. 한편의 판타지 소설 무대를 경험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자, 콤보를 넣은 전투도 액션도 잘 표현했고요. 타격감 좋고요. 이펙트가 너무 과장됐습니다. 자, 정식판은 데모를 처음 접했을 때의 충격적 느낌은 덜하고요. 자, PC판으로 고해상도로 즐기면 좋겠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요즘 PC가 사양이 좋잖아요. 플스5보다. 자, PC로도 발매할 것이고요. 데빌 메이크라이 느낌을 살리는 콤보를 넣은 액션으로 전투를 했어요. 자, 이 점이 플레이어들에게 좋은 인상을 준 것 같습니다. 자, 다양한 게이머들이 플레이를 즐길 수 있게 제작한 게임이고요. 자, 플레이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진행 중 막히지 않는 구성이 있고요. 자, 전투 방식이 매우 좋고요. 액션 타격감 좋고요. 또 판타지 영화 보는 듯한 긴 컷신 영상은 매우 고품질 비주얼을 보여줍니다. 자, JRPG 성향이 멋진 이야기를 경험하고요. 음악이 매우 뛰어나고요. 오케스트라 같은 멋진 음악입니다. 자, 영화를 뛰어넘는 수준급 음악을 경험하세요. 자, 그리고 우수한 엔딩, 결말을 선사하고요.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자체 한글 자막으로 게임 이야기를 이해하기 쉽습니다. 너무 근데 컷신이 너무 길고요. 장대합니다. 자, 전투 이펙트 효과도 과하고요. 좀 과장됐고요. 카메라 lock-on이 버그가 살짝 있고요. 독창적이지 않은 사이드 퀘스트로 지루함을 느낄 수 있고요. 화면이 전체적으로 어두운데요. 이건 옵션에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어두우면 몰입감도 방해되고요. 후반부로 갈수록 극적인 또 요소도 없고요. 별로 점점 진부해진다는 거죠. 초반만 재밌고. 자, 액션 전투라 버튼을 많이 누르는 문제로 체력 저하가 유발됩니다. 또한 손가락도 아파요. 단점으로 최적화가 좋지 않고요. 자, 패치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게임 놀이터에서 솔직한 후기를 전해드렸고요. 자, 재미있습니다. 게임 최종적으로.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